어? 뭐야? 우리 반 아무도 없잖아.
냥냥아, 우리 반 아이들 모두 독감으로 전멸했다.
독감이요? 나라도 병문안 가야겠다. 루비야, 괜찮아?
에치, 너무 아파.
이거라도 먹고 힘내.
에치, 에치. 뭐야, 이게 다야?
엥? 루비 맞아?
병문안 왔는데 나 닮은 예쁜 꽃도 없이 왔다고?
이게 아닌데? 근데 너 얼굴이...
태도가 너무 무성의한 거 아니야? 내 얼굴이 뭐?
정교회장, 나왔어.
왜 왔어?
걱정돼서 찾아왔어. 몸은 괜찮아?
에치, 에치, 너 그냥 돌아가.
아니, 이거 감기에 좋은 음식이랑 기분도 좋아지라고 꽃을...
에치, 너도 같이 걸릴래?
어? 그게 무슨 소리야?
친구라면 자고로 질병도 사이좋게 나눠 걸려야 하지 않겠냐.
살려줘! 아, 꿈이었나?
누나, 친구들이 집 앞에 이걸 놓고 갔어.
이게 전부 뭐야? 와, 편지까지?
냥냥아, 너 없는 학교는 너무 심심해. 어서 나와서 건강하게 돌아와.
얘들아, 요즘 독감이 유행이래. 다들 구독을 눌러서 우리 모두 건강하게 지내자.